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쏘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재무설계. 과연 저축과 투자만 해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저축하고 투자만 잘하면 부자가 된다고 하던데요. 이게 사실일까요? 그 다음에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을 줄여야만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것은 사실이 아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는 다음부터 그 시뮬레이션 하는 내용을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의 표는요, 통계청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사, 사분기 소득분위별 가계수지 동향을 조사한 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분위부터 오 분위까지의 소득하고 지출, 그 다음에 흑자액을 명시해 놨습니다. 일 분위라고 한다면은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를 말하고요. 이 분위는 그 다음 이십 퍼센트, 삼 분위는 그 다음 이십 퍼센트, 사 분위는 그 다음 이십 퍼센트, 오 분위는 소득 최상위 이십 퍼센트를 말하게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요, 소득은 일 분위가 백육십사만 원 정도, 이 분위가 삼백이십팔만 원 정도, 삼 분위는 사백육십삼만 원, 사 분위는 육백이십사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오 분위는 천삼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흑자액 있죠? 흑자액이라고 한다면 각종 소비지출을 제외한 금액이 되겠는데요. 일 분위는 놀랍게도 마이너스 이십사, 오만 원 됩니다. 이 분위는 한 오십육만 원 흑자가 났고요. 삼 분위는 백만 원 정도, 사 분위는 백육십사만 원, 오 분위는 삼백삼십팔만 원 정도가 났습니다. 자, 저축 가능 금액을 그 소득 분위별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위는 그 소득이 백육십사만 원인데요. 처분 가능 소득은 백삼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이 분위는 삼백이십팔만 원에 이백칠십오만 원, 삼 분위는 사백육십삼만 원에 삼백칠십구만 원, 그 다음에 사 분위는 육백이십사만 원에 오백팔만 원, 그 다음에 오 분위는 천삼만 원에 칠백구십만 원이 처분 가능 소득입니다. 여기서 처분 가능 소득이라고 한다면 무엇이냐면요, 비소비 지출, 세금이나 기타 등등 있지 않습니까? 뭐 국민연금이라든가 건강보험료, 기타 근로소득세, 이런 것을 제외한 처분 가능 소득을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출을 해야 되겠죠. 소비 지출. 일 분위는 백육십이만 원이나 지출을 합니다. 어쩔 수 없죠. 지출액은 정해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분위는 이백십구만 원 지출했고요. 삼 분위는 이백칠십팔만 원, 사 분위는 삼백사십사만 원, 그 다음에 오 분위는 사백오십이만 원을 지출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지차를 보게 된다면 일 분위는 마이너스 이십사만 원이 났습니다.
이 분위는 오십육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삼 분위는 수지차로서 백일만 원 정도 났습니다. 사 분위는 백육십사만 원 정도 났고 오 분위 최상위 분위죠. 삼백삼십구만 원 정도 수지차에서 이익이 발생됐습니다. 이것을 가지고서 저축을 할 수가 있겠죠. 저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위 가구는 가계 수지차가 마이너스 이십사만 원입니다. 이러면은 저축할 수 없죠. 저축과 투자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지속된다면 계속적으로 마이너스가 날 것이고 소득을 올리지 않으면 가난의 굴레에서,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아무리 지출을 줄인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지출액이 있다 보니까요. 당연히 소득을 늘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분위 가구 가계 수지차 좀 알아볼까요? 플러스 오십육만 원이 났습니다. 따라서 매월 오십만 원 투자를 가정해 볼까요? 하지만 이 가구도요, 자녀교육비나 주거비가 조금 더 들어간다고 가정해 본다면 저축과 투자는 사실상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월 오십만 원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까요? 투자 수익률, 세후 수익률로 이 퍼센트로 가정했습니다. 오 년이 지나면요, 삼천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십 년이 지나면 육천육백만 원 정도, 십오 년 동안 투자해야 일억, 일억 조금 넘습니다. 이십 년 동안 투자하면 일억 사천칠백만 원 정도, 이십오 년은 일억 구천사백만 원 정도, 삼십 년 동안 내내 해봤자 이억 사천육백만 원 정도밖에 벌어들일 수가 없습니다. 투자 수익률을 좀 더 높여볼까요? 사 퍼센트로 오 년이면 삼천삼백만 원, 십 년이면 칠천삼백만 원, 십오 년이면 일억 이천삼백만 원 정도, 이십 년이면 일억 팔천삼백, 이십오 년이면 이억 오천칠백, 삼십 년 정도 돼야 삼억 원대, 삼억 사천칠백만 원인데 이거 가지고서 예를 들어서 집을 살 수도 없겠죠. 전세 자금도 힘들 거로 제가 볼 땐 판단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세후 수익률을 지속적으로 높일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 육 퍼센트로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오 년 지나면 원리금은요 삼천사백만 원 정도, 십 년이면 팔천백, 십오 년이면 일억 사천오백, 이십 년 돼야 이억 원을 넘겼네요. 이억 삼천백, 이십오 년 삼억 사천육백, 삼십 년 오억, 오억 원 조금 넘었습니다. 육 퍼센트로 투자 가정을 하면은 뭐 당연히 이, 사 퍼센트보다야 높겠지만은요, 그만큼 리스크가 따라온다는 것도 아셔야 되겠죠. 삼십 년 내내 오억 원을 벌었는데요. 월 투자 원리금이요. 근데 이거 가지고 마찬가지로 아파트 사기도 곤란합니다. 근데 투자 리스크가 좀 있죠. 육 퍼센트일 때는 이 퍼센트대보다는 훨씬 더 높은 투자 리스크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손실날 가능성도 언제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십만 원을 투자해서야 자산을 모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자녀가 한 명 더 태어난다든가, 뭐 아니면 또 다른 뭐 라이프 이벤트 비용이 들어간다. 아니, 아니면 누군가가 뭐 치료비나 수술비나 간병에 빠졌다든가, 아니면 암에 걸렸다든가 이랬을 때는 뭐 전혀 이런 저기 원리금마저도 기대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삼 분위 가구 좀 알아볼까요? 삼 분위는 가계수지차가 백일만 원 정도입니다. 따라서 매월 백만 원 투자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주 빠듯합니다. 백만 원. 이 가구도 마찬가지로 자녀 교육비를 좀 더 집어넣는다든가 아니면 각종 뭐 라이프 이벤트에서 들어가는 비용들이 발생한다면 사실상 저축과 투자는 이 금액을 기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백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까요? 이 퍼센트 투자, 투자 후의 수익률, 그 원리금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이면 육천만 원대, 십 년이면 일억 삼천, 십오 년이면 이억 천만 원 정도, 이십 년이면 이억, 거의 삼억 원 정도 되네요. 이십오 년이면 한 사억 원이 좀 안 됩니다. 삼십 년 동안 내내 해야 오억 원이 안 되는 금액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 수익률 이 퍼센트니까 좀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백만 원 정도 투자하니까 그나마 오억 원 가까이 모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 가지고 주택을 구입하기도 힘들 거로 판단합니다. 사 퍼센트 좀 올려볼까요? 오 년이면 육천만 원 정도대, 십 년이면 일억 오천 정도, 십오 년이면 이억 오천 정도, 이십 년이면 삼억 육, 칠천만 원 정도, 이십오 년이면 오억 원 좀 넘었습니다. 삼십 년이면 거의 한 칠억 원 정도가 되네요. 이래도 부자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투자 수익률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만은 육 퍼센트로 좀 올려볼까요? 그러면 오 년이면 약 칠천만 원, 십 년이면 일억 칠천, 십오 년이면 한 삼억 원 정도 되고요. 이십 년이면 사억 육천, 그 다음에 이십오 년이면 육억 구천만 원이니까 거의 칠억 원 되겠네요. 삼십 년이면 십억 원을 좀 넘겼습니다. 십억 원 정도 된다면은 뭐 현재 가치로 아파트는 살 수 있으나 미래 가치로는 살 수 없겠죠. 하지만 또 십억 원을 만들려면 또 투자 수익률 육 퍼센트라고 하는 그 리스크가 좀 다소 높은 그런 상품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손실 또한 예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정확한 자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백만 원 가지고도 주택 하나 제대로 건설할 수가 없는 지경에 놓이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라이프 사이클에 따른 이벤트 있죠. 이벤트 비용, 자녀가 결혼하거나 자녀가 교육, 자녀와 관련된 비용들이 많이 들어간다. 이랬을 때는 이 금액은 거의 반토막도 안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엔 사 분위 가구 가계 수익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백육십사만 원 정도의 흑자가 나고 있습니다. 매월 백오십만 원 투자를 가정해 볼까요? 이 금액도 굉장히 빠듯하지만 이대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백오십만 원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이 퍼센트 투자했을 때 오 년이면 거의 일억 원, 십 년이면 이억 원, 십오 년이면 삼억 원 좀 넘고요. 이십 년이면 사억 오천 정도 가까이 됩니다. 이십오 년이면 거의 육억 원, 삼십 년이면 칠억 사천만 원 정도 내외가 됩니다. 낮은 수익률로도 삼십 년 동안에 칠억 사천만 원 정도를 기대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투자 원금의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 가지고서 부자가 될 수는 절대 없겠죠.
사 퍼센트 투자 수익률을 가정해보면 오 년이면 일억 원 정도 되고요. 십 년이면 이억 이천, 십오 년이면 삼억 칠천 정도, 이십 년이면 오억 육천, 이십오 년이면 칠억 칠천, 그 다음에 삼십 년이면 대망의 십억 원을 넘겼습니다. 그 정도 된다면은 뭐 현재 가치로 어떻습니까? 뭐 오, 육억 원짜리 아파트 정도 살 수 있을까 말까 하겠습니다. 투자 수익률 육 퍼센트로 한번 가정해 보면요. 오 년이면 일억 원 정도 되고요. 십 년이면 이억 사천오백, 그 다음에 십오 년이면 사억 삼천, 이십 년이면 거의 칠억 원, 이십오 년이면 십억 원 넘겼습니다. 삼십 년이면 십오억 원 정도가 됩니다. 물론 육 퍼센트 투자, 투자 리스크 있죠. 마찬가지로 매월 백오십만 원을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투자 수익률 육 퍼센트까지 가정한다 손치더라도 겨우 아파트 하나 정도 얻는 정도 수준밖에 안 되니까 중서민도 안 되는 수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월 오십만 원, 월 백만 원, 월 백오십만 원 갖고 투자해서는 절대로 부자가 되기가 곤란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마지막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 오 분위 가구에 한번 가계 수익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구만 원이니까 매월 삼백만 원 정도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이 오 분위 가구는요, 그 가계 수익자가 삼백삼십구만 원이지만 여기서 소비를 좀 더 줄인다면 이 가구는 오백만 원 가까이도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소득이 많았을 때 그 소비 지출을 줄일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지, 소득이 없다면 소비 지출을 줄일 수가 없습니다. 자, 월 삼백만 원 투자한다고 가정해 봤을 때요, 이 퍼센트 투자 수익률 오 년이면 벌써 이억 원 됩니다. 십 년이면 사억 원 가까이 되고요. 십오 년이면 육억 삼천, 이십 년이면 거의 구억 원, 이십오 년이면 십일억 칠천 정도 되고 삼십 년이면 거의 십오억 원 정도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투자 원금이 오십만 원대보다야 당연히 삼백만 원이 그 투자 원리금이 높아지겠지만 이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투자라고 봤을 때 삼십 년이면 거의 십오억 원 정도를 모을 수가 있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만약에 소득이 지속적으로 상승한다. 그런다면 이거보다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일 분위보다는 오 분위인 사람들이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가처분 소득 중에서 흑자난 그 소비 지출을 뺀 나머지 금액이 크기 때문에 투자원금이 커서 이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투자 수익률 사 퍼센트로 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오 년이면 이억 원, 십 년이면 뭐 사억 사천, 십오 년이면 칠억 사천, 이십 년이면 십일억 원 넘겼고요. 이십오 년이면 십오억 사천, 그 다음에 삼십 년이면 무려 이십일억 원 가까이 됩니다. 이 정도면 뭐 그 부자는 아니더라도 중서민 정도, 중산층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육 퍼센트로 투자를 잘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오 년이면 이억 원, 십 년이면 거의 오억 원, 십오 년이면 팔억 칠천, 이십 년이면 십삼억 팔천, 이십오 년이면 이십억 넘겼고요. 삼십 년이면 삼십억을 넘깁니다. 따라서 그 삼백만 원씩 투자하는 사람들은 오십만 원에 비해서 투자 수익률을 좀 더 포트폴리오를 더 강하게 가져갈 수도 있고요. 지속적으로 원금을 투입을 계속적으로 한다면은 조금 더 공격적인 투자 방식을 선택할 수, 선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비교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오십만 원 투자한 사람하고 백만 원 투자한 사람하고 백오십만 원 투자한 사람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오십만 원은 오 년 투자하면 삼천만 원인데 백오십은 거의 일억 원 되죠. 그래서 삼십 년 동안 투자한다면 오십만 원은 이억 사천 정도 되는데 백오십은 거의 칠억 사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투자 원금이 커야 되겠죠. 그리고 삼백만 원씩 투자했을 때는 무려 십사억 칠천팔백만 원이나 된다. 삼십 년 동안. 그러니까 당연히 그 저축과 투자만 해서는 그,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을 높여서만큼은 높여서 해봤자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결국은 뭐냐면은 투자 원금을 늘릴 수밖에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보-, 보면은 비교해 보면 오십, 백, 백오십보다 삼백만 원의 엄청난 투자 수익률을 감안하지 않아도 투자 수익이 높을 수밖에 없-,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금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두 번째 비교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사 퍼센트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십만 원일 때는 뭐 오 년이면 삼천만 원대인데 그 사-, 백오십만 원일 때는 한 일억 원 정도 되죠. 삼십 년 동안 투자한다면 그 오십만 원은 삼억 사천 정도, 그러나 백오십만 원은 십억 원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삼백만 원씩 투자를 한다고 가정해 보면 벌써 오 년 동안에 거의 이억 원 되고요. 삼십 년이면 이십일억 원 가까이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원금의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금 알 수 있죠. 투자 수익 사 퍼센트도 어느 정도 reasonable한 투자 수익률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죠. 이번에는 투자 수익률 육 퍼센트로 한번 가정해 볼까요? 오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삼십 년 동안 투자하면 오십만 원은 오억 원, 백오십만 원은 무려 십오억 원 정도 되고요. 삼백만 원을 투자한다면 삼십억 원을 넘긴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가정은 투자 수익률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risky합니다. 그러나 뭐 동일한 기준이었으니까요. 결국은 뭐냐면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은 투자 수익률보다는 투자 원금이 더 클수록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 투자 원금이 크다는 것은 당연히 많은 소득을 동반해야 되겠죠. 소득이 적다면은 그 소비 지출을 줄여야 되는데 소비 지출을 줄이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오히려 소득이 많은 사람은 소비 지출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가처분 소득, 즉 흑자 투자 금액을 더 크게 가져갈 수도 있다는 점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득의 크기가 주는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한번 근데 오백만 원씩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요, 삼십 년 뒤에는 무려 오십억을 넘깁니다. 이러면 부자의 반열에 들어설 수가 있겠죠. 오백만 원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요. 저는 천만 원도 한번 봤습니다. 천만 원 투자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삼십 년 동안 투자한다면 백억 원 정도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 퍼센트, 이 퍼센트로 낮춘다면 이거보다 좀 적겠지만 그래도 오십억, 칠십억 정도는 될 수가 있으니까 부자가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정말로 삼천만 원씩 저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축과 투자를 하죠. 그러면 그 사람은 삼십 년 동안 한다면 삼백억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그 더 많은 사람들도 사실 한간에 있습니다. 월 일억, 이억, 삼억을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다 보니까요. 결국은 어떻습니까? 소비 지출을 줄여서 아껴 써서 뭐 투자하는 것은 나쁘진 않으나 그것만 가지고서는 절대로 투자를 잘할 수는 없다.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이 높은데 잘 굴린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 결국은 뭐냐면 투자 원금이 가장 커야 되고요. 그래야지 가처분 소득이 커지고 그 흑자분이 커지니까 투자 원금이 많아져서 결국은 많은 부를 누릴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된다고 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결국 결론은요, 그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저축과 투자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을 높여만 가지고서는 투, 저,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버는 것이 한계가 있는데 버는 것의 한계를 그대로 두고 소비 지출을 줄여가며 투자한다고 해서 그다지 나아지지도 않습니다. 결국 뭐냐면은 월소득을 지속적으로 높여가는 그런 행위를 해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월 오백만 원 받던 사람이 육백, 칠백, 천, 천이백, 천오백을 받아야만 결국은 투자와 저축에 성공할 수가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깊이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뭐냐면은 투자 수익률은 부차적인 문제지 투자 원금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여실히 여기서 드러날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월소득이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그 투자액을 늘리기 위해서 그 소비 지출을 더 줄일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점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월소득이 가장 중요하니 월소득을 늘릴 수 있는 자기 개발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좀 더 나은 수익을 위해서, 월 소득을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